손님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안녕!
꼬마 친구들.
<laughs> 해요. 동구, 동구 인천, 저기 순대골목에 있는 인천 순대라고 해요. 이제 한지는 그렇게 얼마 안 됐어도 한 십 년밖에 안 됐어요. 제일, 제일 적게 이 동네에서 했는데 그냥 열심히 맛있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순대골목이니까 순대국이 제일 맛있다고 봐야 돼요. <laughs> 항상 바쁘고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내 가족한테 주는 마음으로 그렇게 했다고 생각해요. 항상 열심히 맛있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더욱더 맛있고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손님들한테 정성을 다해서 내가 열심히 하는 게 나의 의무라고 생각해요. 맛있게 와서 드시고 가시고 항상 깨끗하고 청결하게 열심히 맛있게 해드릴게요. 네, 항상 건강하시고 저희 가게 찾아오시는 분마다 열심히 음식을 해서 드릴 테니까 맛있게 드시고 가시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항상 동인천에 오면 아, 그래도 인천순대 하고 기억 남으실 정도로 어, 최선을 다할게요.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맛있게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